함께 읽겠습니다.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넘겨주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새 하루 새 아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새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새 은혜로 우리의 영혼과 심령 가운데 가득 차고 넘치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지만 절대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말씀보다 앞서지 않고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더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읽으신 마가복음 15장 6절에서 15절 말씀으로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영원히 넘어지게 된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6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은 유월절 특별 사면으로 누굴 풀어줄지에 관한 말씀입니다. 6절에 보시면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랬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3.1절, 광복절 등 법정 기념일, 공휴일이나 기념일에 형을 집행 중인 그 죄수에게 특별 사면을 통해서 그 형을 면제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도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풀어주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신 때는 유월절 명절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는 많은 사람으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이런 때에 최고 통치자는 특별 사면을 통해서요, 백성들의 환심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7절 말씀에 보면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바라바는요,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지금 옥살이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녀들이 배가 고프다고 울고, 그리고 음식 살 돈이 없어가지고 가게에 있는 물건을 훔치고 다른 집에 담을 뛰어넘는 생계형 범죄자가 아닙니다. 바라바는 사람들을 몰고 다니면서 다른 사람들을 선동했고요, 살인도 서슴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 바라바를 가리켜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 단어로 설명합니다. 바로 강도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문자적으로 도적이고 약탈자라는 뜻입니다. 강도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강도의 가장 큰 특징은요, 자기 자신의 욕망을 위해 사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좀 더 편하고, 자기가 좀 더 즐기고, 자기가 좀 더 쾌락을 추구하기 위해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다른 사람을 병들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가 그런 강도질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마태복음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죄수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8절에서 우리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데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유대인들은 빌라도 총독에게 전통대로 죄수 한 명을 풀어주기를 요구하였습니다. 그때 빌라도 총독은 내가 유대인의 왕 예수를 풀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반문했습니다. 그렇게 물었던 것은 예수님이 지금 잡히신 것은 빌라도 총독도 알고 유대인들도 다 알기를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잡히신 이유는 대제사장들의 시기심, 즉 종교적 문제이지 사법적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잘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 생각에는 바라바와 나사렛 예수님을 같은 선상에 놓고 이렇게 놓고 말하면 유대인들은 당연하게 예수님을 풀어달라고 할 것이 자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빌라도의 생각은 오판이었습니다. 우리 본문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유대 군중은 대제사장들의 충동질에 자극을 받아가지고 예수님이 아니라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요구합니다. 여기에서 충동했다라는 의미는요, 지진과 같은 진동으로 뒤흔든다라는 뜻입니다. 대제사장들이 유대인들을 이렇게 뒤흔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렇게 해야 예수님에게 십자가형을 선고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복수심이나 어떤 자기 감정에 사로잡히면요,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여러분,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는요, 문명의 이기가 아니라 흉기가 됩니다. 지금 대제사장을 비롯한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사형 선고 내리게 하고야 말겠다는 생각 외에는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요구에 허가 찔린 빌라도가 이렇게 묻습니다. 본문 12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12절 13절입니다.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기가 가진 권한으로 공정하게 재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가 가진 권한과 법과 양심보다는 백성들에게, 유대인들의 소리 지름에 자신의 판결을 맡기고야 말았습니다. 여러분, 사실 빌라도 총독은요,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들이 제단에 제물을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었을 때 그곳 사람들을 모두 다 죽여가지고 그 제단, 그 피를 제물의 피와 뒤섞어가지고 그 정도로 잔인하고 신성모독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빌라도가 유대인들의 소리 지름에 이기지 못한 것은 마태복음에 의하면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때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워했다라고 그랬습니다. 민란이 일어나게 되면요, 통치력에 문제가 있다라고 로마 본국에 보고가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자기의 자리까지 위협을 받을 수 있고 자기 자리마저 유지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유대 군중들이 악을 쓰는 소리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 총독이 다시 한번 묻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 총독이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라고 반복해서 물었던 것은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백성들이 요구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십자가형에 처할 만한 합당한 증거를 내놓으라고 백성들에게 말했지만 백성들은 어떤 증거를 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소리 지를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사람들은요, 불과 닷새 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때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소리를 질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그 사람들이나 저와 여러분들이나 우리가 바르게 생각하지 않으면 이와 같을 수가 있습니다. 바른 이성에서 바른 믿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 빌라도가 어떻게 하지요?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은 무죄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판결은 십자가형에 내림으로써 자기 자신을 속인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판결은 인류 역사상 가장 최악의 판결로 남게 되었고요. 그 결과로 이 세상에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릴 때마다 그 자신이 치욕스럽게 판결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아니 이 새벽에 알게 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넘어뜨릴 뿐만 아니라 자신도 영원히 넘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우리의 힘으로 삼고 우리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여러분 자신도 세우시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가족도 세우시고 우리 공동체도 세워가시는 복된 인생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15장 말씀을 통하여서 빌라도의 이 모습이 내 모습은 아닌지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돌아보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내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할 수도 있고 나 자신도 영원히 넘어뜨릴 수 있는, 나 자신도 넘어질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늘 자신을 살펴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절대 기준이 되게 하시고 성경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표준과 기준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함으로 나 자신을 살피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 자신을 바르게 세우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값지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